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 1절에서 8절. 하나님 말씀 저와 여러분 함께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이 말씀 배경이 되는 게 이제 무교절이죠. 누룩을 제거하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바리새인들과 저 종교인들의 누룩을 조심해라. 왜냐? 우리를 미혹하기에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육신적으로 봤을 때 맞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속일 때 제일 지금까지 승리한 방법이 뭐냐? 맞는 말을 했어요. 옳은 말을 했어요. 그리고는 분열시켰어요. 그리고는 복음 아닌 더 좋은 걸 붙잡게 만들었어요. 그게 사단이 이긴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똑같이 그렇게 했어요. 틀린 걸 가지고, 망할 걸 가지고 딱 봐도 이거는 육신적으로 틀리다 이런 말 안 합니다. 너무나 맞는 말을 해요. 우리나라에 언제 전쟁이 일어났습니까? 1950년 6월 25일 날 일어났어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처음으로 교단 갈라져서 싸운 때였어요. 뭐 때문에 싸웠냐? 싸운 이유가 뭐냐? 신사참배했냐 안 했냐, 이거 가지고 갈라섰을 때예요. 그죠? 우리는 끝까지 절개를 지킨 주기철 목사님 이런 사람들을 배출한, 그때 당시에는 자기들도 반대해놓고 신사참배 하자고 해놓고 뭐 그렇습니다. 그런 교단이다. 니네는 신사참배 찬성했던 그 교회다. 그것 때문에 뭐 나중에 이제 나이든 목사님들 사과하고 그랬잖아요. 우상숭배한 거 아닙니까? 우상숭배하는 것을 하나님은 반드시 벌하셨죠. 우상숭배 계속 하도록 내버려둬야 됩니까? 우상숭배 하지 말아야 됩니까? 우상숭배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우상숭배니 아니니 이걸로 싸우는 걸 사단은 더 좋아해요. 고린도 교회에서도 우상숭배에 드려진 음식을 먹는 게 맞냐 아니냐 그것 때문에 분열돼 맨날 싸워요. 그죠? 그러니까는 바울이 뭐랍니까? 우상숭배 때 드렸던 음식 먹어도 상관없다. 안 먹어도 상관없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해라 라고 말하잖아요. 우상숭배 하다가 회개해서 돌아왔다? 더 이상 우상숭배 안 하겠다? 그러면 됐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갈라져 싸웁니다. 그러고 나서 그 해에 6월 25일 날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언제냐? 주일날 새벽에 예배드리는 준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전쟁통에 피난 갔어요. 교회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 교회에서 정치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럽니까? 그게 법으로 있잖아요. 교회에서 정치 얘기하면 안 된다. 그게 왜 만들어졌습니까? 그 비판하니까는 그거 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나라에서. 법을 누가 만듭니까? 사람이 만듭니까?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만들어요. 어떤 사람이 만듭니까? 성경 내내 정치 얘기하는데요. 다윗 왕이 전염병 때문에 자기의 범죄를 인한 인구조사하고 자기 교만을 통해서 인구조사하고서 누구한테 가서 다 불었습니까? 갓 선지자한테 가서 다 불었잖아요. 온전한 번제들이라고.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 왕을 누가 세웁니까? 누가 다윗을 처음으로 왕으로 인정해요? 하나님이 저 사람을 왕 세워라.
사울왕이 있는데 사무엘이 가서 세웁니다. 그죠? 정치 얘기하지 말아야 됩니까? 가장 성경 모르는 소리예요. 그냥 내 육신적 안목이 기준이 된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주로 지식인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왜냐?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은 그거 아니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 안 합니다. 선지자들이 누구한테 메시지를 보냈어요? 전부 다 정치인들입니다. 전부 다 정치인들한테 한 얘기라니까요. 선지서들이. 바울이 누구한테 찾아갑니까? 로마 지배자 가이사에게 찾아가겠다 하잖아요. 전부 다 정치인에 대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정치 얘기하지 말아야 돼요. 문제는 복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잖아요. 제가 그냥 들리는 얘기에 의해서 판단하지 않고 직접 들어보거든요. 저는 주로 그 이단 사이비 이런 것도 진짜 이단인가 하고 들어봐요. <laughs> 왜 궁금하니까 뭐가 왜 이단이라고 하지? 여호와의 증인 왜 이단이라고 하지? 아, 이래서 이단이구나. 신천지를 왜 이단이라고 하지? 아, 이래서 이단이라고 하는구나. 웬만하면 들어봅니다. 그래서 이제 정치 얘기 많이 하는 목사님 메시지도 쭉 들어봤어요. 보니까 이분이 아주 이단적이고 자기가 하나님 뭐 이런 정도 얘기를 하는 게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뭐냐, 제가 느끼기에 진짜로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정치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자기 유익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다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자기는 하나님하고 친하다, 뭐 내가 하나님이 내 편이다 막 이러면서. 그래서 진짜 고민해봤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이 뭘까? 내가 원하는 뜻이 아니라. 그런 생각 해봤겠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치 얘기를 하는 게 잘못된 게 아니고 복음 아닌 걸로 정치 얘기를 해서 그래요. 진짜 성경적 기준이 아닌 내 마음대로 말하잖아요. 아무 나오는 대로 막 짓거리잖아요. 그래서 문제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나라 걱정 안 하면 누가 나라 걱정합니까? 그죠? 올바른 복음 전하지 않으면 재앙 닥치는 겁니다. 우리가 올바른 복음의 기준에 서 있지 않으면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전 세계에 지금 화약고들 다 터지고 있잖아요. 이미 몇 년째 전쟁하고 있잖아요. 저기 크림반도, 저기 이스라엘, 우리나라만 남았습니다. 걱정 안 해야 됩니까? 그죠?
다른 나라에서 왜 투자자들이 다 나가고 이렇게 되는 줄 아세요? 우리나라만 심각성을 몰라요. 우리나라 사람들만 모른다니까요. 아, 우리나라 주가 주식이 왜 이렇게 낮습니까? 빨리 주식을 올려야 됩니다. 뭐 이런 법도 만들고 그러던데 그거는 몰라서 그래요. 우리나라가 해외에서 봤을 때 굉장히 불안한 나라예요. 언제 전쟁 날지 모르고, 언제 북한 쳐들어올지 모르고, 중국이 쳐들어올지 모르고. 이번에 계엄령 내리고 미국에는 벌써 그런 기사 뜨더라고요. 막 중국 북한 전쟁 난다고 우리나라하고. 불안해해야 된단 말이 아닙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복음 가진 사람으로서 일제시대에 신사참배 반대했고 북한에서 쳐들어올 때 모여서 기도했고 지금 뭘 해야 되겠냐는 거예요. 그런 모였던 신앙인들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고린도 교회는 지금 심각한 상태에 빠져 있었어요. 어떤 상태냐? 음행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을 두둔하는 게 아닙니다. 동조해요. 아, 그렇게 막 사는 게 복음인 것처럼 얘기해요. 막 사는 게 복음입니까? 막 살고 있었던 그 관성대로 계속 가는 게 복음이에요? 아니죠. 그 상태가 저주받고 멸망받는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하나님의 성전 아니냐, 누가 그걸 함부로 더럽혀도 된다고 말하냐. 그런 상태에 있어도 괜찮다, 이 말은 거기서 회복이 돼야 된다는 말이죠. 그죠? 우리가 막 멸망해도 괜찮아, 임마누엘이야. 아, 네가 마약을 했어, 마약해도 괜찮아, 회복할 수 있어. 이 말은 계속 마약하란 말이 아니잖아요. 그런 어떤 문제가 있어도 그리스도 붙잡으면 회복된다 이 말이지. 계속 글로 가라는 겁니까? 가난해도 괜찮다, 그건 계속 가난하란 말이에요. 거기에 하나님이 중요한 희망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 다 끝냈다, 마음대로 살자, 아닙니다. 다 이루었다는 말은 모든 값을 치렀단 말이고 주님이 하실 임무를 마쳤다는 뜻이에요. 군사용어로 임무 완료, 경제적 용어로 모든 빚 탕감 끝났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제 나는 누구 것이 됐어요? 그리스도께서 값을 다 치렀어요. 내가 누구 것이 됐어요? 그리스도의 것이 된 거예요. 그리스도의 것이 된 것처럼 그 생명 안에 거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행복인 거예요. 물고기가 물에서 사는 게 자유지, 물 밖에 나가 답답해서 못 살겠다 나갑니까? 땅에서 뽑혀가지고 나의 자유를 찾아가겠다, 이게 자유입니까? 아니요. 물고기는 물 안에서, 그리스도 생명 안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게 하나님 자녀의 삶입니다. 그 뭘 하면 된다 안 된다 이 정도 수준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음행을 하면 된다 안 된다 그 정도 수준 가지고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 음행을 하지 말아야 된다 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음행을 하니까는 그저건 나쁜 것들이다, 그런 수준의 얘기가 아니에요. 신앙생활 하는데 그런 경우 있어요. 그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이건 수비적인 신앙생활입니다. 막 사단이 공격하니까 막 무너지지 않도록 막 노력해요. 열심히 살아요. 그게 수비적인 사실은 종교생활이에요. 우리에게는 뭘 맡기셨어요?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했거든요. 공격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뭘까? 그거 쫙 찾아서 들어가고, 교회를 진짜 살리려면 어떻게 될까? 내 오래되어 있는 영적인 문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능력 받아서 거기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무엇일까 생각도 못하고 그냥 문제 속에서 허덕이다가 기도해서 해결받고 다람쥐 쳇바퀴 도는 거예요. 우리는 뭐냐? 그걸 벗어나는 겁니다. 왜냐? 다 이루었다. 다 끝냈으니 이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자. 그 비밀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뭘로 해요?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이런 음행하는 문제가 생겼어요. 그럼 뭘로 해결봐야 됩니까? 악하고 악에 찬 누룩으로. 묵은 누룩 죄 지은 겁니다. 악하고 악에 찬 누룩 뭘 얘기해요? 그래 뭐 막 마치 막 잘 됐다는 듯이. 아, 그 김 집사네 얘기 들었어. 거기 막 무슨 음행하는 문제가 생겼다고 하던데 막 퍼뜨려요. 그래 막 징계하고.
악의적으로. 그 수준이나 묵은 누룩이나 같은 수준이다 이 말이에요. 범죄한 인간이나 범죄했다고 그거를 그 사람을 살려줄 생각 안 하고 죽이려고 달려드는 거나 똑같은 수준이에요. 그죠? 형제가 만약에 잘못을 했어요. 형제가 만약에 사람을 실수로 죽였어요. 그래서 막 지금 체포될 위기예요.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우리 집에 살인자가 있습니다. 막 신고해요? 그럼 신고하지 말아야 돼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너 자수해야 된다. 지금 이러고 있으면 더 큰일이다. 얘기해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될 거 아닙니까? 같이 숨겨주면 당연히 동조죠. 그럼 공범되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 뜻은 아닙니다. 그 사람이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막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럴 거 아닙니까? 야, 너 지금 빨리 경찰 가면 감형된다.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한 마음으로 교회에서 일어난 일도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왜냐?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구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으로 회복시키는 겁니다. 그 안에 능력받아 증인으로 세우는 겁니다. 거기에 우리도 방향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왔다 가만히 있어요. 진짜 잘 안 해요, 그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는데도 문제가 왔다 가만히 있어라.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자. 진짜 잘 안 그렇게 잘 안 해요. 막 앞장서갖고 뭘 하든지, 막 입장문을, 뭐 무슨 자기 자세를 뭘 막 갑자기 찾아요. 막 해결책을. 심지어는 목사도 막 찾아다녀요. 기도 안 해요. 기도 안 한다는 증거가 뭐냐? 자기 주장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그랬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겠습니까? 이편 저편 서는 게 아닙니다. 올바른 복음 누리고 전하는 거예요. 지금 내게 맡기신 올바른 복음 누리고 전하는 게 뭘까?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려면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 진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내 생각을 내려놓을 수 없다면 그것은 복음 아닙니다. 그건 기도 안 하는 겁니다. 내 이익을 앞장서지 않는다면은 많은 응답을 받을 건데 그걸 놓치는 거예요. 그 지금 정치인들이 싸우는 꼴이 마치 유치원생들 서로 네가 먼저 괴롭혔잖아, 그래서 때린 거야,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양쪽 다 유치원 수준이에요. 정치인들 하는 거 보면은. 그렇잖아요. 복음 가진 지도자가 없으면 안 돼. 다 서울대 나왔거든요. 서울대가 거의 국회의원 반 넘어요. 그 나오는 사람들 보면은 저 사람 서울대, TV 보면은 저 사람 서울대 나온 사람이고 뭐 다 그래요. 정확하게 몇 프로인지 모르겠는데 최소한 뭐 스카이 대학 나왔어요. 그런데 생각하는 수준이 저 정도인가 싶어요. 왜냐? 사람의 지혜와 지식을 의지하는 것은 결국 패망의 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이 살 길이에요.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으면 답 없습니다. 재앙 못 막습니다. 다윗이 재앙 막을 때 내 능력으로 막아요? 온전한 번제, 온전한 화목제. 그죠? 방주 안에 들어가면 사는 겁니다. 그 방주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유일한 답, 그 방주가 뭘 얘기합니까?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잣대가 되면, 기준이 되면 그때서야 시작입니다. 다 끝났다. 그게 기준이에요. 이제 말씀이 나의 잣대가 돼요. 아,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게 무엇이냐? 그럼 우리와 지금 비슷한 상황이 있는 경우 있잖아요. 고린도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우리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다. 그럼 어떤 상관이 있을까? 그것만 봐도 답이 금방 나올 텐데 말씀의 잣대가 없어요. 그냥 내 기준이라. 그죠? 내 기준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고 말하느냐 안 물어보잖아요. 그 말씀이 나에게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해서 내 마음과 혼과 영과 모든 걸 찔러 쪼개는데 골수까지 찔러 쪼개는데 그걸 안 따라가요. 그 말씀이 나의 기준이에요. 성령 충만이 나의 잣대가 돼요. 진짜 기도하고 결정하는 거 맞습니까? 사업 시작할 때 뭐 이런저런 걸 갖다 붙이는 경우 많잖아요. 아, 이게 하나님을 위해서, 이게 돈 벌어서 하나님 헌금 많이 해야지. 진짜 기도하고 결정한 거 맞습니까? 어느 날 덜컥 막 해. 그리고 개업 예배 드리지. 그러면 딱 가서 보면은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맞는가? 어떤 경우는 그럴 때도 있어. 개업 예배 드리러 갔는데 이거 망하게 생겼어. 그럼 얼마나 다 이거 하나님 말씀대로 전하면 이거 곧 망합니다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굉장히 곤란해요. 그래도 하나님이 축복하실 겁니다. 처음 시작은 미약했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이런 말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보면 아니에요.
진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복음과 말씀과 기도와 이런 걸 진짜 하고 결정하는 건가? 이럴 때 많다니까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고 결정하세요. 나 지금 이 마누라는 더 이상 못 살겠는데 이혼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찾아가서 물어봤어. 찾아가서 얘기했다니까. 지금 이해된다. 저희 뭐 결혼 생활하는 거 쭉 얘기해. 아, 나도 이해 안 될 때 너무 많더라. 그 결혼 이혼하는 것도 난 이해된다. 그 얘기해 줬어. <laughs> 그리고 뭘 물어봤냐? 그런데 진짜 당신 영적인 상태가 성령 충만한 때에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된다. 맞잖아요. 지금 성령 충만한 건 맞아요? 성령 충만 받아서 이혼하세요 이랬어요. <laughs> 맞잖아요. 그게 모순될 말입니까? 제일 빠르고 정확한 길이에요. 오늘 우리는 뭐 많은 걸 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 찾아서 그리스도가 나의 기준이냐, 말씀이 나의 기준이냐, 성령 충만이 나의 기준이냐, 그거 결정하면 돼요. 오늘 그러한 시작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바른 복음, 완전한 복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모든 사람 살리도록 부름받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순전하고 진실한 생명의 비밀 그리스도의 떡으로, 말씀의 떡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